안녕하세요. 오늘은 팀켈러의 결혼을 말하다는 책인데요. 현대인의 뒤틀린 결혼의 실타래를 풀다라고 하는데요. 출판사는 두란노고요. 이제 팀켈러 지음, 최종훈 옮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짧게 재밌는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결혼하면 불행해질 것 같다. 결혼에 대한 잘못된 시각을 바로잡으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에베소서 5장 31절에서 32절 되어 있는데요. 결혼이 주는 엄청난 유익들이라고 해서 갤럽 조사에 응답한 젊은이들의 반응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혼전 동거 커플들은 결혼한 뒤에 결별할 확률이 그렇지 않은 커플보다 더 높다. 부모의 이혼이라는 고통스러운 경험을 가진 이들이 동거는 선택하는 것을 얼마든지 납득할 수 있는 반응이다. 하지만 현실로 드러난 결과를 보자면 동거라는 처방은 질병처럼 치부되고 있는 결혼보다 더 심각한 피해를 끼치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 흔히 접하게 되는 또 다른 가정 역시 잘못되긴 마찬가지다. 결혼한 부부의 45%가 이혼이라는 결론에 이르는 것을 어김없는 사실이지만 그 가운데 18세가 되기 전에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혼전 임신을 한 커플의 비율이 매우 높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그러므로 교육과 가정을 잘 마치고 이제 적절한 수입이 있으며 온전한 가정에서 성장하고 신앙을 가졌으면 25세 이후에 결혼해서 첫 아기를 낳은 부부의 이혼율이 현저하게 떨어진다. 많은 젊은이들의 결혼 전 동거를 선택에는 경제적 이유가 크다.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기반을 잡은 후에 집 한 칸이라도 장만할 여유가 있을 때 결혼을 하겠다는 의도다. 결혼하게 되면 경제적으로 쪼들리게 마련이라는 전제가 깔리는 이야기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는 이른바 결혼이 가져오는 놀라운 경제적 이익이 있음을 보여준다. 1992년에 나온 은퇴자 현황조사에 따르면 지속적으로 결혼 생활을 해온 이들은 현직에서 물러나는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생 결혼한 적이 없거나 이혼한 뒤에 재혼하지 않은 이들보다 재정 상태가 평균 75% 정도 더 좋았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눈길을 끄는 대목은 결혼한 남성의 경우 비슷한 교육 수준과 경력을 가진 다른 이들보다 10%에서 40% 정도 더 많은 수입을 올린다는 사실인데요. 어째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일까? 결혼한 이들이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훨씬 더 건강한 생활을 영위한다는 점도 여기에 적절한 영향을 미쳤으리라 본다. 아울러 결혼은 절망적인 상황이나 질병에 포함해 여러 어려움들을 무난히 처리하도록 돕는 고성능 충격 흡수 장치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네, 이 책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뭔가 마음 힘드시면 가까운 교회로 한번 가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늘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